톰의 세차장. 안녕하세요, 엠버. 응급 상황이 있나 봐요. 어우, 뭐가 많이 붙어 있어요. 괜찮아요? 네. 캐리랑 함께 팬케이크를 먹는 동안 시럽을 흘린 거라고요? 하, 그런 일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엠버. 사고를 안 낸 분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빨리 톰의 세차장으로 가봐요. 시럽이 말라붙으면 세차하기 정말 힘들어요. 어어. 도로에 있는 물건들이 그 끈적한 시럽에 붙여지네요, 엠버. 톰의 세차장에 도착했어요. 톰이 엠버의 사이렌을 들었대요. 그리고 빨리 응급 세차를 해야 하겠대요. 그래도 팬케이크는 맛있었죠? 먼저 할 게 뭐죠, 톰? 물 분사기, 가벼운 쓰레기를 제거하게요. 좋았어요. 자, 이제는 그 시럽 얼룩들을 제거해야죠. 정말 힘 좋은 비누가 필요할 거라고요? 맞아요, 엠버. 병원으로 왔다 가려면 세균 없게 깨끗해야 되죠. 좋은 생각이에요, 톰. 거친 스펀지를 쓰면 될 거예요. 좋아요. 이제 시작해요. 하나도 놓치지 않게 잘 닦아요. 엠버의 얘기처럼 정말 힘 좋은 비누를 사용할 거죠, 톰? 자, 비누 칠 시간이에요, 엠버. 아, 참 좋죠. 자, 이제는 롤러로 씻어줄게요. 다음은 뭐죠, 톰?
브러쉬예요. 준비됐어요, 엠버? <laughs> 간지러워요? 이제 비누를 린스해요. 드라이어를 켜줄게요. 이렇게 말려주니까 참 좋죠, 엠버? 다 끝인가요, 톰? 엠버는 다 세차된 건가요? 좋은 생각이에요. 환자를 방문할 때 반짝하게 빛나게 왁스도 해주죠. 우와, 엠버 정말 반짝거리는데요. 새로운 차처럼 됐어요. 시럽 얼룩들은 다 제거됐고요. 정말 잘했어요, 톰. 많이 수고했어요. <laughs> 이제부터는 팬케이크 시럽에서 멀리 있으래요, 엠버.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두 분들. 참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이브죠. 좋은 친구랑 따뜻한 코코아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저녁이에요. 우와, 그게 뭐였죠? 네, 산타 할아버지가 지붕에 내려오신 것 같다고요? 어떤 생각이에요, 라키? 그 굴뚝 안에 못 들어가요. 산타 할아버지를 볼 수 있는지 누워서 굴뚝 위를 쳐다볼 거라고요? 그럼 헥터는 지붕에 올라가 봐요.
아! 어떡해요, 라키? 많은 그름을이 내려왔어요. 아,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었네요. 굴뚝에 느슨한 벽돌 하나가 움직여서 그름이 그렇게 떨어진 거예요. 탐의 세차장으로 가서 세차하는 게 좋겠어요, 라키. 안녕하세요, 탐. 라키가 뭐를 하려고 했는지 추측해봐요. 헥터의 굴뚝 위를 쳐다보면서 산타 할아버지를 찾아보려고 했어요. 라키를 잘 세차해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죠. 먼저 해야 할 게 뭐예요, 탐? 그래요. 거품이 생길 수 있게 라키를 샤워로 씻어줘야죠. 안녕하세요, 베이비 톰. 뭘 하고 있어요? 아빠를 도와주는 거예요? 아하하, 개구쟁이. 베이비 톰이 라키를 휴 불어주면 그름이 획 되는 걸 보려고 온 거죠? 빨리 나가봐요, 베이비 톰. 아니면 베이비 톰도 샤워를 시킬 거예요. 자, 라키가 다 젖었으니 다음은 뭐죠, 톰? 표층 그름을 씻으러 비누칠을 한다고요. 그름을 그냥 털 수 없는 게 참 불편하죠, 라키. 나머지는 어떻게 씻어줄 거예요, 톰? 지무개요? 정말?
와, 신기해요, 톰. 정말 되네요. 그름이 씻어지고 있어요. 린스할 시간. 이제 말려줄게요, 라키. 자, 라키, 다 끝났어요. 나가면서 선물 하나 받고 가도록 해요. 풍선껌이에요. <laughs> 그 지우개처럼 생겼네요. <laughs> 도와줘서 고마워요, 탐. 라키가 정말 깨끗해졌어요. 잘 있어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그리고 Merry Christmas! Happy Halloween이에요, 게리. 참 좋은 프랑켄스타인 의상이네요. 오, 일 끝나고 trick or treat 하러 갈 거라고요? 참 재밌겠어요. 이게 뭐죠? 베이비 찰리가 한 짓이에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다고요. 스파이더맨 거미줄 쏘기를 연습하는 중이었어요. 괜찮아요. 게리는 화나지 않았어요. 참 좋은 생각이네요, 베이비 찰리. 게리, 혹시 탐의 세차장에서 세차를 할 수 있는지 가서 알아볼까요? 좋아요. 그럼 출발! 도착했어요. 탐의 세차장이에요. 안녕하세요, 탐. 우리 조그만 할로윈 사고가 났어요. 게리가 거미줄에 덮여졌어요. 게리를 다시 깨끗하게 해줄 수 있어요?
먼저 해야 할 게 뭐죠, 탐? 선택해야 할 옵션이 참 많네요. 비누칠이요? 좋아요. 세차를 시작할게요. 세차되는 기분이 참 좋죠, 게리? <laughs> 자, 이제 린스는 어떻게 하나요? 우, 미끄럼틀로요? 재밌겠어요. 린스를 해야죠. 아, 기대되네요. 이제 말려줄게요. 낙엽 청소기를 이렇게 이용하는 거 보기는 처음이에요. 자, 이제 깨끗하고 다 말랐어요. 사탕을 하나 가지고 가요, 게리. 다시 일하러 가볼까요? 잘 있어요, 탐. 도와줘서 고마워요. Trick or treat 할 준비가 다 됐네요, 게리. 안녕하세요, 베이비 찰리. 게리와 함께 사탕을 나눌 거예요. 사탕을 함께 나누는 게 참 좋은 거예요, 베이비 찰리. Happy Halloween이에요, 게리, 베이비 찰리. 우리 친구들도 Happy Halloween. 다음에 봐요.
베이비 제리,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인크레더블에서 나오는 프로존처럼 아이스 파워를 갖고 싶다고요? 그건 불가능할 거예요, 베이비 제리. 감기에 걸리기 전에 안에 들어가서 따뜻하게 하도록 해요. 베이비 제리, 완전 얼었네요. 못 움직이는 것 같네요. 알겠어요. 탐을 데려올게요. 모두 무엇을 하고 있나요? 오, 눈싸움 중이군요. 베이비 제리를 도와줄 수 있나요? 프로존처럼 아이스 파워를 갖고 싶어 하다가 얼음 때문에 못 움직이고 있어요. 탐이 얼음에서 구출해주려고 왔어요. 탐, 어느 방부터 가야 하죠? 얼음 조각방이군요. 걱정 말아요, 베이비 제리. 전문가들이니까요. 벌써 끝났다고요? 아직도 춥나요? 아프기 전에 따뜻하게 해줘야 하겠어요. 아이디어가 있나요, 톰? 뜨거운 샤워, 좋은 생각이네요. 베이비 제리, 이제 따뜻하나요? 다른 아이디어가 있나요, 톰? 목욕탕이요? 훌륭한 아이디어예요. 베이비 제리, 이제 따뜻하나요? 아, 편안하죠? 모두 정말 고마워요.
와, 인크레더블 물총이네요. 아이스 파워는 아니지만 아주 비슷해요. 고마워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오, 자동차 마을에 불이 났었나 봐요. 그리고 저 소방차가 프랭크처럼 생겼지만 색깔이 다른 색이에요. 오, 정말 프랭크예요. 그을음이 많이 묻어서 못 알아봤어요. 네, 파티에 가야 한다고요? 그럼 빨리 탐의 세차장으로 가야 되겠네요. 서둘러요. 안녕하세요, 탐. 오늘 세차장이 열려있나요? 오, 다행이에요. 프랭크가 파티에 가야 하는데 불을 끄는 동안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프랭크를 세차해줄 수 있겠어요? 자, 빨리 시작하도록 해요. 물 분사기 준비됐죠, 프랭크? 시원한 물 분사기예요. 어우, 와우. 물 분사기로만은 그을음이 치워지지 않겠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탐. 비누로 하면 될 거예요. 조금 더 깨끗해 보이는데요, 프랭크. 하지만 그을음을 없애는 게 참 어렵네요. 걱정하지 마요. 탐이 프랭크가 깨끗하게 세차하고 파티에 갈 수 있게 꼭 해줄 거예요. 스펀지 준비됐어요, 프랭크? 오, 되고 있어요. 스펀지가 남은 그을음을 치워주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프랭크. 금방 갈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 가만히 있어요, 프랭크. 탐이 드라이어를 켜줄 거예요. 파티에 가기 전에 잠깐 광택제 할 시간 있어요? 프랭크, 정말 좋아요. 참 반짝거리는데요. 그리고 탐이 더 해줄 게 있대요, 프랭크. <laughs> 좋아요. 나비 넥타이네요. 이제 정말 파티로 갈 준비가 된 거예요. 수고했어요, 탐. 탐의 세차장이 정말 최고예요. 즐겁게 파티해요, 프랭크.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